잘 뛴다라는 분을 10명 중에 한두 명 정도?
한 명,
제가 아까 말씀드린 90%의 분들이 이런 형태예요.
이렇게.
처음에 잘못 잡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더라도 이게 바뀌지 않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오, 오, 갑자기 선수가 됐어.
요 세 가지 정도만 되면 제가 볼 때 상위 10% 안에는 저는 들어간다고 봐요. 네.
마하. 저는 오늘 과학기술대학교 트랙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제가 여기 나온 이유, 아주 특별한 분을 모시고 인터뷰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스포츠의학 박사님이자 떴다 하면 조회수가 폭발하시는 분입니다. <laughs> 이분 모시고 우리 초보 러너들을 위한 완벽한 러닝 자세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궁금하시죠? 바로 모셔볼게요. 박사님! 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헬스케어 건강운동과 스포츠 퍼포먼스를 연구하고 지도하는 김병곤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신뢰감 빡! <laughs> 그런데 사실 달리기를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이 거의 뭐 1km, 1분 제대로 달리지 못하고 포기를 해버리거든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런 분들께 좀 해주실 수 있는 말씀이 있다면?
이렇게 운동장에 나와 보면 제 직업이 뭐 운동하는 걸 보는 거라 글쎄요, 전체 뛰는 분들의 한 10%나 20%?
네. 10?
오, 잘 뛴다라는 분을 10명 중에 한두 명 정도?
한 명,
그 나머지 분들은 뛰는 것도 아니고 걷는 것도 아닌, 네, 그런 상태인 것 같아요.
네.
처음에 잘못 잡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더라도 이게 바뀌지 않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뭐든지 기초가 중요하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 기초가 잘 못 돼서 그런 경우가 많고요.
네.
뭐 만만하잖아요. 저 뛰는 거 아무나 뛸 것 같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저는 꼭 배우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일부러 저희 작가님인데 달리기 너무 재밌다고 열심히 뛰는데 요거 뭐가 문제가 좀 많아 보여요.
그래요.
그래서 제가 한번 모시고 박사님께서 한번 콕콕 집어주시면 초보분들께서도 보시면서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네. 네네. 네네. 네.
박 작가님.
네.
요렇게 나올 줄 몰랐지? <laughs> 우리 작가님입니다. <laughs> 보시면은 너무 잘 달릴 수 있는 체형이잖아요.
네. 장거리 러닝에 몸이 특화되어 계신 것 같아요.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보기만 다르다.
뛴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제가 이제 갓 한 달 정도 됐고 이제 좀 잘 뛰고 싶은데 어떻게 뛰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서 올리님도 안 알려주시고 이래가지고.
한 달.
<laughs> 뭘 안 알려줘, 안 물어봤으면.
네.
나쁘시네요. 그러면 한번 뛰는 거 보고 다시 이야기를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네, 네. 너무 잘 뛰려고 하지 뭐 평소 뛰듯이. 예, 한번.
네네네, 당연하죠.
예.
네.
자.
된 것 같습니다.
아, <laughs> 답 나왔다 이거. 빨리 그만 뛰시지. <laughs> 많이 민망해하고 있는데 <laughs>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몸매는 장거리에 특화되어 있는데 뛰는 느낌은 약간 단거리에 특화된 느낌이.
아,
작가님이 발이 지면에 접촉하는 시간이 너무 길어요. 잘 뛰는 분들 보면 몸통에 흔들림 없이 잔발 형태로 쭉쭉쭉쭉 뛰는데 약간 요렇게 요렇게 뛰시거든요.
예, 예.
이게 그라운드 컨택 시간이 길어서 생기는 문제고요.
아, 근데 사실 이렇게 뛰시는 분들이 많죠.
많죠. 거의 대표적으로 제가 아까 말씀드린 90%의 분들이 요런 형태예요.
아, 이렇게. 아, <laughs> 90% 안에 들어갔습니다, 그래도.
그래서 몸이 <laughs> 좋은 건가요?
<laughs> 안정감 있잖아.
아, 나 안 할래.
아.
<laughs>
그래서 이제 대체적으로는 이렇게 많이 뛰시고요. 이 상태로 거리를 늘리면 늘어나긴 하지만 몸에선 데미지가 계속 오게 되어 있거든요.
네.
지금 그라운드 컨택을 줄여야 한다. 이게 가장 큽니다.
네.
두 번째는 몸통이 수직으로 서 있어요.
아.
이 몸통이 수직으로 서 있으면 midfoot보다는 rear foot으로 착지할 수밖에 없거든요.
아, 뒤꿈치로, 예.
그렇죠. 약간 몸이 앞쪽으로 살짝 기울어야 midfoot에서 forefoot 쪽으로 가게 되죠.
쪽으로. 네.
네, 이제 두 번째가 이제 몸통의 기울기고요.
네네네.
그 다음에 팔은 저희가 장거리 러닝을 하는데 단거리 러닝을 할 때처럼 스윙이 너무 커요.
네.
그러면 불필요한 에너지 소비를 하게 되거든요.
아.
지속주를 뛸 때는 팔 동작이 너무 크다.
그렇죠. 에너지 소비가 너무 불필요하게 많다.
맞습니다. 네, 네,
지금 이제 세 가지 문제점이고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겪고 있는 어떤 문제점들인데 어떻게 하면 보완하고 교정해 갈 수 있을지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부분 중에 가장 우선적으로 해결해야 될 부분을 먼저 해결하면 대체적으로 본인의 폼의 60, 70%가 완성이 되거든요.
아,
그리고 나서 팔 동작, 몸통 동작 이렇게 잡아가면 천천히 완성될 건데 처음부터 100점짜리를 하려다 보면 머리가 복잡해서 좋은 동작으로 뛰기가 어려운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첫 번째는 그라운드 컨택을 짧게 만드는 연습을 조금 하려고 합니다.
네네네.
네, 혹시 cadence 얼마 나오는지 아세요?
아, 아니요.
<laughs>
핸드폰에도 있거든요. 제가 추천드리는 건 요 170에서 180 BPM으로 내가 몇 분을 뛸 수 있는지. cadence가 보통 170에서 180일 때 가장 좋은데요.
음,
그 cadence에 도착했을 때 우리가 근육의 탄성을 이용해서 뛰는 거고요. 그 170, 180보다 낮은 비트수로 가게 되면 근육을 사용 못하니까 관절에 기대어서 뛰는 거예요.
아, 아,
음,
디뎠을 때 빨리 이렇게 올라오면 관절까지 스트레스가 안 가고 근육에서 충격을 흡수해 버려요.
아,
보통 이제 저희가 러닝할 때 줄넘기 한다 생각하면 줄넘기 하면 우리 이렇게 뛰지 무릎을 이렇게 구부리진 않.
아, 줄넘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최대한 가볍게, 예.
그러니까 요런 그죠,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그렇죠.
우리 인체에서 종아리 근육이 지구력이 가장 강력해요.
음,
그래서 걔를 이용해서 뛰어야 오랫동안 지치지 않고 뛸 수 있고 그 근육을 써야 관절에 대한 부담이 줄어들어요. 이걸 stretching shortening cycle이라고 SSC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잘 달리는 선수나 일반인 보면 지면에 닿는 시간이 짧고 공중에서 떠 있는 시간이 길어지는데 지금 작가님은 반대인 거죠.
짧게. 네. 반대로.
네. 초보분들의 특징들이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이거 한 번만 해볼까요? 저랑? 잘 못 뛰는 분들 150 언저리거든요.
네, 네.
그 속도로 한번 제자리에서 한번 뛰어보고 그 다음에 제가 속도를 점차 올려서 180까지 한번 끌어올려 볼게요. 제자리에서 한번 뛰어보고 괜찮으면 저랑 한번 이렇게 뛰어볼게요.
네.
우선 150 BPM이거든요. 지면 접촉 시간이 짧아지면 무릎을 구부릴 시간이 없어요.
오.
요게 150 정도예요. 아마 아까 뛰신 게 요 정도일 거예요. 제가 10만 더 올려 볼게요. 점점 조금씩 빨라질 거예요. 이게 160이거든요. 170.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둘, 셋, 넷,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마지막 180 저희가 원하는 cadence예요.
<clears throat>
어때요? 발이 엄청 빠르죠? 아까는 약간 슬로우 모션 같은 느낌이죠. 이렇게 한번 뛰어보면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가볼까요?
네.
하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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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둘, 셋, 넷, 하나, 둘, 둘, 둘.
보기에 달라졌어, 바로. 가벼워.
돌아오.
가벼워, 가벼워.
둘, 셋.
오.
만약에 이렇게 뛰었는데 2km밖에 못 간다? 그럼 거기서 멈추시는 거예요. 그랬다가 그 다음에 좀 회복하고 갔는데 2.2km, 2.3km 이렇게 해서 늘리시면 제가 볼 땐 정말 건강하게 즐겁게 뛸 수 있어요.
다시. 오, 아프지 않고.
네, 종아리가 이 속도에 적응을 해서 몸을 추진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요 지금 BPM 틀고 하는 것도 되게 좋은 팁이다.
네.
좋습니다. 두 번째 교정.
이제 조금 교정해야 될 거는 몸이 아직도 조금 수직으로 서 있어요. 그래서 몸통을 앞쪽으로 살짝 기울인 상태를 연습을 조금만 하고 갈까요?
예. 살짝. 네네네네네네.
내가 나무고 나무가 이렇게 기울어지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거죠. 뒤꿈치 살짝 들어볼까요? 네, 요 정도 각이어야 해요. 그 상태에서 살짝 들어서 탕 이렇게 내려오고. 그렇죠. 그렇게. 네, 그렇죠. 그렇게 해요.
아.
원래 뛸 땐 요거보다 좀 덜 하긴 하는데 요렇게 연습을 해야 아마 수직에서 조금 더 앞으로 올 거예요.
네. 아.
이 상태에서 마지막에 스퍼트를 하고 싶으면 무릎만 들어 올리면 돼요.
아.
그러면 네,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
요렇게 딱 디뎠을 때 무릎이 쭉 그렇게 펴지는 거예요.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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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하나 걷듯이 해볼게요. 시작. 다시. 그렇죠. 천천히 올려서 스톱. 이 동작이 저희가 지속주를 할 때는 작아지는 거고 마지막 스프린트를 강력하게 하면 얘가 무릎이 높아지는 거예요.
음.
그 각으로 조절하신다 생각하면 돼요. 하실 수 있으시겠죠?
네.
좀만 또.
<laughs> 잠깐만요.
<laughs>
네.
오, 앞으로 기울어졌다.
상체 조금만 더. Good. 좋아요.
오, 오, 오,
나이스. 선수 같아요.
오, 갑자기 선수가 됐어. 오, 오, 곽 선수. <laughs>
엄청 어색하죠. cadence보다 얘가 훨씬 어색할 거예요.
아,
cadence는 박자를 맞춰 뛰는 거라 그냥 맞추면 되는데, 이 몸의 전경은 플랭크 있죠.
되는데, 네.
그 플랭크를 한 10도 정도 기울인 플랭크를 하는 거예요.
아,
보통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상체 기울이세요. 그러니까 아까 작가님도 엉덩이 뒤로 빼고 그렇죠.
엉덩이만.
그래서 이렇게 뛰는 거예요, 사람들이.
예.
그래서 달리기 할 때 이 상태에서 앞으로 살짝 제가 밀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이 상태에서 다리가 움직이는 거고, 그대로 계세요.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계세요. 그렇죠. 이렇게 단거리로 가면 몸이 이렇게 되는 거고, 그렇죠.
아,
이렇게 되고 장거리로 오면 이렇게 되는 거고, 걸을 때는 수직이 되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어, 어.
그래서 이 동작은 제가 봤을 때는 시간이 좀 더 많이 걸릴 거예요.
네, 익숙해지려면, 예.
아마 그렇죠. 왜냐하면 수직으로 뛰는 습관이 있다 보니까 이 기울이는 것에 대한 지금도 무섭잖아요.
어,
그래서 이 동작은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동작은 팔을 움직이는 동작인데요.
어, 뭐, 예.
가능하면 최소화 시켜야 돼요.
음.
1단계 cadence를 하고 2단계 상체를 기울였는데 cadence가 망가진다? 그럼 다시 back cadence로.
아, 그럼 다시 돌아가야 돼요. 아, 예, 예.
그래서 다시 cadence에 상체 기울였는데 오, 돼.
어.
팔을 돌리기 시작해요.
그러면 중요도와 순서별로 말씀해 주신 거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네.
벽에 기대서 발 이렇게 들었다 내렸잖아요. 팔을 이렇게 붙여 보시고요. 이 상태에서 그냥 이 정도면 충분해요. 이 정도. 이 보폭과 팔에 흔드는 폭은 동일해야 되는데 cadence가 170에서 180이 되면 팔은 자동으로, 그래서 아까 말씀 cadence에 상체 기울기가 되면 팔의 스윙이 줄었을 거예요.
음. 자동으로 좀 따로겠네요. 아. 이거 뭐 다시 안 해봐도 아까 뛰었던 게 딱 팔 폭이 줄었어.
네. 그렇죠. 그리고 제가 아까 본 걸로 보면 보폭이 한 반 이상 줄었을 거거든요.
팔 움직임이. 예, 예.
팔도 아마 반 이상 줄었을 거예요.
반 줄었을 거고. 와.
그래서 그 cadence가 계속 정 위치를 찾아가면 팔과 다리의 스윙도 정 위치를 찾아가게 되고, 그러면 아마 한 80점 정도 될 거예요.
네.
그때는 이제 제가 못 가르치고 마라톤 선수한테 가야 아마 <laughs> 가르칠 수, 저는 이제 아주 기초적인 것만, 제가 마라톤을 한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어떤 동작이든 오래 하다 보면 변형이 되거든요.
<laughs> 아, 네네. 네. 네. 네.
그 변형을 고칠 수 있는 건 기초적인 동작에서 고칠 수 있지 응용 동작에서 고칠 수가 없거든요.
음.
요 세 가지 정도만 되면 제가 볼 때 상위 10% 안에는 전 들어간다고 봐요. 네.
좋습니다.
네.
아, 오늘 너무 중요한 팁 알려주셨고요.
근데 달리기 전에 스트레칭 이런 거를 좀 해야 된다고 들었는데 어떤 게 도움이 될지.
네. 사실은 스트레칭이 필요하진 않거든요. 보통 종아리, 허벅지, 엉덩이 이 세 군데 근육이 가장 많이 쓰이거든요. 이 근육을 우리는 이제 깨운다고 하거든요. 이제 activation을 시킨다. 그러면 자, 얘들아 운동할 거니까 일어난데 스트레칭은 잠자 이런 의미예요.
일어나자. 아, 이제 잘 시간이야.
일어나지 말고 너 나대지 말고 쉬어 이런 거라.
<laughs>
오히려 엘리트 선수들도 시합이나 운동 전에 과도한 스트레칭을 못하게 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메이저리그 선수들도 그렇고 아마 EPL 선수들도 이 운동은 그냥 밥 먹듯이 해요.
네.
그들은 정말 매일매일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동작을 좀 제가 가르쳐.
예, 예, 예. 좋습니다.
여기를 앵클이라고 하잖아요. 앵클 족이라고 해서 이런 느낌. 얘가 저희가 뛰는 그 cadence 정도의 동작이거든요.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하면 지금 종아리가 쓰일 거예요.
네.
종아리, 허벅지, 엉덩이. 지금 저희가 뛰기 전에 사용되어야 할 근육들을 깨우고 있는 거예요.
깨우는구나. 예.
그 다음에 여기를 shin이라고 그래요. 이번에는 발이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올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똑같이 하나, 둘, 하나. 상체가 흔들리면 안 되고요. 백조처럼 상체는 멈춰 있고 하체는 계속 움직여주세요. 그렇죠. 지금 마지막에 할 거는 전력 질주한다. 그럴 때 쓰이는 건데 이름은 high knee라고 해서요.
네네.
무릎이 배꼽까지 올라오는 거예요.
아.
대신에 머리가 흔들리는 건 안 돼요.
오.
네, 그래서 새로 하나, 둘,
오. 오.
둘.
박생수! 오!
뭐야? 뭐야?
또 했어, 또 했어. <laughs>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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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laughs> 아, 미안해.
전력 질주로 피니쉬를 하고 싶다라고 할 때 이 느낌인 거예요.
아.
앵클 족이 대략 30, 40%, 그 다음에 shin 족이 한 60, 70%, 5, 60%, 그 다음에 마지막에 한 80% 이상. 요 정도만 해도 준비 운동으로 충분하거든요.
네. 아, 충분하다.
지금 열이 엄청 올라오실 거예요.
달리기 전에 몸을 깨우는 운동이 되는 거고, 스트레칭은 그럼 언제 하면 좋을까요?
네, 달리기 전에. 그렇죠. 네네. 스트레칭은 이제 예를 들어서 만약에 20분이든 30분 뛰고 나면 반대로 우리가 사용하는 근육이 되게 한정적으로 사용돼요. 그래서 몸이 딱딱하게 굳어요.
네. 네. 달리기 하고 나서.
운동이 끝난 후에 스트레칭을 하시면 다음날 회복하는 데 훨씬 도움이 많이 돼요.
네. 네, 네. 어떻게 이제 궁금증이 해결됐습니까?
네, 많이 해결됐어요.
예. <laughs> 아, 오늘 뭐 자세부터 마인드 또 루틴까지 모든 초보 러너분들 오늘 진짜 도움 많이 받으셨을 것 같습니다. 그죠?
맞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80, 90에 또는 100세에도 뛸 수 있었으면 좋겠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기초를 탄탄하게 해서 롱런 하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맞는 말.
지금 40, 50대에 뛰는 것보다 사실은 8, 90세에 뛰는 게 훨씬 더 멋있을 거예요. 그것을 권해드리겠습니다.
와, 어서.
저는.
내일부터 뛰는 거 영상 찍어서 계속 업로드 해놔.
그래야겠습니다. 아, 그러네요.
그래야 어떻게 변해가는지.
아, 그러네요. 저희 구독자님들, 마피아분들, 앞으로 우리 저희 곽 작가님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과정 또 보여드릴게요.
그죠. 그죠. 그럼요. 그쵸.
박사님 너무 감사했습니다. 마빠!
마빵.
<laughs>